사실 우리가 치과 선택할 때 눈을 부릅뜨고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어떻게 됐건 간에 병원이 커요. 누군가 혼자가 여러 명의 의사를 고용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렇게 되면 이제 기업 형태가 되는 겁니다. 다른 치과에 비해서는 수입이 많아야지 이런 일들을 할 거잖아요. 목적이 돈 버는 거였으니까. 그럼 이제 무슨 일을 할 거냐면 치료비를 많이 낮추는 거죠. 그리고 광고를 막 하는 거죠. 그럼 환자들이 올 거고, 그럼 이제 적당히 하고 1년 지나면 문 닫고 없어지고 이럴 수도 있는 거니까.
인터넷이나 여러 군데에서 쏟아져 나오는 수많은 기사들, 특히 치과와 관련된 부분들, 여러분이 글자대로 읽고 계신 게 정말 사실일까? 뉴스 속의 진짜 스토리, 뉴.진스 시작합니다.
자, 오늘 뉴스는 사무장 병원을 차려서 의료급여비를 챙긴 치과 의사가 벌금형을 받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제 사무장 병원이 뭔가, 그 다음에 의료급여비라는 건 또 뭔가, 뭘 챙겼는가, 이런 것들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A씨가 치과 의사입니다. B씨와 C씨가 나오는데 일단 B씨가 A씨를 꼬신 거죠. 그래가지고 내가 돈이 많아. 치과를 하나 내가 차려놓을게. 그러니까 네가 여기 와서 진료를 해서 돈을 벌어. 이제 이렇게 된 겁니다. 잘 들여다보니까 이 치과 의사가 돈이 없었던 거죠. 그래가지고는 병원을 신나게 깨끗하게 멋있게 잘 차려놓고 이 사람을 월급으로 고용을 했지만 표면상으로는 어떻게 해요? 치과 의사가 한 것처럼 만든 거죠. 그래가지고 돈을 벌었어요. 그래서 치과를 차려주는 대신 주변보다 수배 높은 임대비용을 지급하는 형식으로 병원 수익을 이전했다. 1,000만 원을 받았다. 그럼 어떻게 해요? 이 사람 월급을 조금 주고 나머지를 전부 다 임대료로 빼간 거죠. 요 대목이 불법이에요. 사업하는 사람들이 의사를 고용해서 이상한 짓을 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병원은 치과 의사만 할 수 있다. 자기 돈으로 해야 됩니다. 자기가 대출받아서 병원 인테리어하고 시설 만들고. 그런데 치과를 두 개를 내면 어떻게 돼요? 이 치과 의사가 여기 있고 저쪽은 비워놓을 수 아니죠. 거기다 또 누굴 갖다 놓겠죠. 그러니까 치과 의사는 병원을 한 개만 해. 이게 아예 법으로 정해져 있어요. 자, 그래서 재판부가 뭐라고 그러냐면 의료인으로서 네가 치과 의사인데 사무장병원에 고용된 거는 향후 형사처벌, 의료면허 중지, 박탈 이런 것들을 가져올 수 있는 중대한 범죄다. 그러니까 남한테 고용이 돼가지고 진료하면서 나쁜 짓을 하지 않았냐 그런 얘기죠. 하지만 1년밖에 안 했다. 스스로 불법 행위를 중단한 점 등을 고려해서 뭘 했다고요? 벌금만 내고 그만둬라 라고 했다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여기 보시면 검사의 항소를 모두 기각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더 벌을 줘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벌금형을 받았다 그런 얘기죠. 근데 여기서 봐야 될 건 A씨도 항소를 했다는 거예요. 자, 이건 왜 그랬을까요? 의료 요양급여 비용 명목으로 1억 3,769만 원. 이게 무슨 얘기냐면 환자한테 받은 돈 외에 나라에서 받은 돈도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건강보험에서 받은 돈이 있다는 거죠. 이 돈이 다 누구한테 갔어요? B씨한테 갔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진료했으니까 나에게 그 돈을 달라라고 또 이 치과 의사는 소송을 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네가 불법으로 고용돼서 그렇게 했으니까 이 돈 줄 수 없다.
지금 제 생각으로는 A씨건 B씨건 C씨건 간에 죄다 환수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아봐야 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치과 의사 한 명은 한 개의 치과만 할 수 있다. 의사도 마찬가지입니다. 1인 1개소법이라고 합니다. 제가 뭐 그렇게 좋아하는 법은 아니지만 <laughs> 안 좋아하는 이유는 나중에 친해지면 말씀드릴게요. 어떻게 됐건 간에 병원이 커요. 그리고 의사가 여러 명 있어요. 그럼 그 의사들이 각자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의 주인일 수도 있고 또 각자 지분을 해서 할 수도 있겠지만 누군가 혼자가 여러 명의 의사를 고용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렇게 되면 이제 기업 형태가 되는 겁니다. 다른 치과에 비해서는 수입이 많아야지 이런 일들을 할 거잖아요. 목적이 돈 버는 거였으니까. 그럼 이제 무슨 일을 할 거냐면 치료비를 많이 낮추는 거죠. 그리고 광고를 막 하는 거죠. 그럼 환자들이 올 거고, 그럼 이제 적당히 하고 여기 있는 것처럼 1년 지나면 문 닫고 없어지고 이럴 수도 있는 거니까 사실 우리가 치과 선택할 때 여러모로 눈을 부릅뜨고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사실은 치과의사에서 뭐 조그만 치과에서 자기 환자 열심히 보고 이렇게 사는 것도 한 가지 그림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사회가 또 한편으로 보면 이제 대형으로 된 병원들을 또 좋아하는 이런 또 분위기가 있지 않습니까? 또 치과의사 선생님들은 경제 사정이 어렵다고 사무장 병원 이런 데 고용돼서 불법적으로 치과 병원을 운영하는 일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입니다.